안녕하세요. 우리는 강사다 저자 박선희입니다. 저는 기업 강의를 하는 이십 년차 기업 강사입니다. 책 내용은 처음 강의를 하게 된 계기와 강의를 하면서 겪는 여러 가지 희노애락을 리얼 스토리로 엮었습니다. 집필 과정에서 좋았던 것은 여러 분야에서 강의하는 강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. 어, 타임머신을 타고 어릴 때 나를 만나서 성장하고 강의를 통해서 변화하는 나와 주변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죽음을 경험한 사람들에 이어서 세 번째 공저를 나연구소의 우경하 대표님과 이소희 작가님, 서연아 작가님, 그리고 여러 작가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수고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이번 공저를 하고 새로운 강의를 맡게 됐어요. 책을 쓰면 좋은 일이 있다는데 맞는 것 같습니다. 책을 써보세요. 그러면 새로운 기회가 옵니다. 출간 기념회 참석을 대신해서 인사드립니다. 나는 강사다. 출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